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싱가포르 비전 trip에 다녀온 3팀 9호또래 이유림입니다. Vision trip을 통해서 직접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싱가포르 vision trip을 준비하면서 가장 기도했던 부분은 vision trip의 정체성입니다. 의미가 없는 단순한 여행이 되면 어떡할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무엇을 보여주실까? 내가 그것들을 놓치지 않고 잘 캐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단기 선교라고 하면 보통 아프리카처럼 오지거나 후진국들이 떠올라서 저에게 싱가포르는 선교지로 굉장히 생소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vision trip을 위한 기도의 방향성을 잡는 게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vision trip을 떠나기 전에 한국에서 먼저 정갑수 선교사님과 함께 줌 모임을 가졌고 그 시간을 통해서 싱가포르 땅이 선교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영향력이 있는 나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동남아시아에는 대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등 수많은 미전도 국가들이 있는데 싱가포르는 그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안디옥처럼 지리적으로도 선교적으로도 매우 전략적인 요충지입니다. 또 싱가포르 국민들은 북한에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어서 싱가포르이 복음의 땅이 된다면 동남아시아뿐만 아니라 북한 선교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저희는 싱가포르 현지에서 다양한 음식과 문화, 종교들을 체험했습니다. 선교사님과 함께 차이나타운, 리틀 인디아, 아랍 스트리트를 방문했고 그곳에서 각각 불교, 힌두교, 이슬람교의 사원들과 우상숭배 현장을 선명하게 목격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각자의 우상들에게 간절히 기도하고 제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무의식적으로라도 눈앞에 놓여있는 자기들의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찾고 나오면 좋겠다고 기도했습니다. 주일에는 시티 하베스트 처치를 방문했습니다. 전날까지 우상숭배하는 모습들만 계속 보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은 감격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콘서트장에 수많은 팬들이 모인 것처럼 성도들이 미친 듯이 환호하고 뛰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싱가포르 땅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하신 하루였습니다.
싱가포르는 한 나라 안에 다양한 인종과 문화, 종교가 섞여 있는 신기한 나라입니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종교들이 한 공간에서 조화롭게 공존하고 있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하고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는 상대방의 동의가 없이 전도를 하면 국가에서 법적으로 강하게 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우리나라도 빠르게 다문화와 다종교로 되어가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앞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와 자유가 점점 사라질 수 있겠구나 하고 각성하게 되었고, 다양한 사람들을 존중하고 포용하면서도 변별력은 가진 크리스찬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비전 트립 기간 동안 아침에는 QT 말씀으로 시작하고 저녁에는 그날의 나눔과 교제하는 시간으로 팀원들과 더 친해지고 하나 될 수 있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저희를 안내해 주시면서 크리스찬으로서 생각해 보아야 할 포인트들이나 질문을 계속 던져주셨고, 그래서 비전 트립 내내 끊임없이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또 선교사님께서는 마지막 날 저희를 배웅하시면서 제가 여러분을 다시 한국으로 파송시키는 겁니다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비전 트립을 인도하시는 선교사님의 책임감이 느껴졌고, 전 세계를 압축해서 모아둔 싱가포르이 복음의 땅이 되어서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게 된다면 세계 곳곳으로 복음의 씨앗이 전파될 수 있겠다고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간증문을 작성하면서 에베소서 4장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4장 4절 말씀으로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는 모두 다양한 사람들이고 각자의 은사도 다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사람들입니다. 타지에서 열심히 섬기시는 선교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 삶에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나 또한 교회에서도 내 일상 속에서도 맡겨주신 일들에 대해 충실히 수행하면서 하나님을 더 드러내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에게 선교는 조금 막연하지만 언젠가 꼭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제 마음속에 선교가 선명하게 그려졌습니다. 또 선교사님과 한 팀이라는 생각으로 선교지와 선교사님 가정에 대해 더 구체적인 기도로 중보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싱가포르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땅들이 각각의 선교지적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훗날 언제 어디로 어떻게 저를 보내주실지 모르겠지만 저를 향하신 그분의 계획이 너무 기대가 되고 기꺼이 순종하며 그 자리에 나아가겠습니다. 비전 트립에서 배우고 느끼고 깨달은 것 잊지 않고 삶 속에서 잘 녹여내 보겠습니다. 기도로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